55번 보겠습니다. 세 양수 ABC와 세 실수 XYZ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자, 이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가조건에 있는 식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전부 다 밑이 3인 로그죠. 그러면 쟤들을 진수의 곱으로 나타내면 로그 3에 자, 진수가 b제곱분의 a5제곱 곱하기 c제곱분의 b5제곱 다음 곱하기 a제곱분의 c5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약분을 좀 시켜볼게요. 여기 b제곱이랑 자, 여기 그러면 b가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제곱, 그럼 여기도 세제곱이 남겠네요. A제곱 약분해주면 a도 3개가 남겠죠. 자, 따라서 얘는 로그 3에 ABC 전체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ABC의 세제곱이 된다. 자, 그런데 얘가 얼마다? 729다 이렇게 되죠. 자, 일단은 여기 세제곱 요거는 앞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죠. 그러면 3으로 약분시키면 로그 3의 ABC 이 값이 729를 3으로 나누면 243이다 이렇게 되죠. 243을 밑이 3인 로그로 표현하면 로그 3에 자, 3의 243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그러면 얘가 앞으로 나가게 되고 뒤에 로그 3의 3은 1이니까 그게 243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진수 비교하려고 이렇게 바꾼 거예요. 얘랑 얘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조건에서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ABC의 곱이 3의 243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나 조건을 볼게요. 자, 나 같은 경우에는 자, 먼저 세 개가 전부 다 27이라는 조건이에요. 얘도 27, 얘도 27. 자, 먼저 a의 x제곱이 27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에 a를 자, 양변에 x분의 1제곱 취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x분의 1제곱 취하면 되는 거니까 자, a를 표현하면 a는 27의 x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유리수 지수로 표현하면 b의 3분의 y제곱이죠. B의 3분의 y제곱. 얘가 뭐다? 27이 된다. 자, 따라서 얘도 이제 우리가 b에 대해서 나타내면 양변에 몇 분의 몇 제곱 하면 돼요? Y분의 3제곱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변에도 y분의 3제곱. 그렇게 나타내면 b는 27의 y분의 3제곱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자, 여기는 c의 6분의 z제곱. C의 6분의 z제곱이 27이다. 이렇게 되니까 자, 양변에 z분의 6제곱 해보세요. 그러면 c는 27의 z분의 6제곱이다. 그러니까 전부 다 밑을 뭘로 통일할 수 있는 거예요? ABC를 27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조건의 이 식과 이제 나에서 구했던 요 식을 섞으면 되겠죠. 자, 섞어봅시다. 자, 얘랑 얘를 섞어서 나타내면 27에 자, ABC 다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면 되겠네요. 밑이 같으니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3 더하기 z분의 6, 얘가 뭐가 된다? 3의 243제곱이 된다. 자, 그런데 여기 밑이 27로 돼 있으니까 요것도 3의 세제곱이 27이니까 바꿀 수 있겠죠. 우변에 있는 식을 3의 세제곱의 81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얘는 27의 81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끝났네요. 뭐랑 뭐랑 같은 거예요. 여기 요 값과 지수끼리 같은 거죠. 얘가 81이 되는 거네요. 자, 근데 구하라고 한 게 그거죠. 여기 있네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81이 되겠습니다.